노무현 정부 시절인 이천칠 년 유엔 총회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 때 우리 정부가 기권을 최종 결정하기에 앞서 북한의 의견을 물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당시 외교통상부 장관이었던 송민순 북한대학원 대학교 총장이 최근 발간한 회고록 빙하는 움직인다에서 이렇게 밝힌 건데요. 당시 김만복 국정원장은 북한의 의견을 확인해보자고 제안했고 문재인 당시 비서실장은 김만복 원장의 견해를 수용해 북한 입장을 확인해보기로 결론을 내렸다고 송 총장은 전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이 핵실험을 한 이천육 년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에서 찬성했다가 이천칠 년 다시 기권해 일관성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윤정 앵커가 그 말한 책이 이 송민순 전 장관의 이 빙하는 움직인다, 바로 이 책입니다. 바로 이 책인데 지금 이 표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노무현 정부 때 유엔의 북한 인권결의안 그 투표에서의 갈지자 행보입니다. 사실 이게 뭐 갈지자 행보죠. 이천사 년도에는 표결에 아예 불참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는 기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에 아시는 대로 칠월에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 시월에 핵실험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일 차 핵실험이죠. 그리고 십일월에 인권결의안 표결 때 우리가 노무현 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칠 년 십일월에 또 인권결의안 표결이 있는데 이걸 앞두고 이제 벌어진 일을 송민순 전 장관이 이 빙하는 움직인다 여기서 이렇게 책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천칠 년 십일월 십오일 안보정책 조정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북한 유엔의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 것이냐, 이걸 놓고 이제 회의가 열렸는데 당시에 외교통상부 장관으로 이 회의에 참석했던 송민순 전 장관이 자기가 보고 들은 걸 회고록에 쓴 것입니다. 보셨죠, 회고록?
예, 좀 내용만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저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때쯤으로 보면요.
아, 그럴 수 있다? 음.
시월 초에 정상회담을 한 다음에 그 직후에 김양건이 한국으로 내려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대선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 대선 전날인가 또 김만복 또 국정원장이 또 북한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는 지금과 상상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남북 간의 고위급들이 왔다 갔다 했고요. 그 직전에 있었던 그 에이펙 회담 때 경주에서 아마 노무현 전 대통령과 당시 부시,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간의 회담이 열렸습니다.
네. 네. 네.
그때 아마 북한이 그 Bank of Bangkok Delta Asia, 비디에이 은행에 지금 이런 세컨더리 보이콧처럼 북한의 어떤 대외 자금들이 묶여 있었는데요.
그렇죠.
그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보고 저걸 좀 풀어주십시오라고 거듭된 건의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마 월간 조선에 실렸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보면 이런 이야기 정도를 북한에 물어보고 우리가 좀 그렇게 이, 이 결의안에, 북한 인권 결의안에 찬성을 할 건데 너네가 양해 좀 해줄래 하고 충분히 물었을 수 있다. 그 당시는 분위기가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물론 아주 잘못된 일이죠.
그때 말이죠. 이게 기가 막힌 얘기인데 유엔 인권결의안을 표결 앞두고 한국이 혹시 또 기권하거나 뭐 이럴까 봐 한국을 찬성시키게 하기 위해서 인권결의안 내용을 완화까지 합니다. 완화까지 했는데 김만복 당시 국정원장이 이것도 이게 문제가 있고 이유를 두 개를 들었는데 결의안이 북한에 대한 내정 간섭이다. 북한 인권 결의안이 북한에 대한 내정 간섭이고 남북관계 발전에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 북한한테 북한에 대한 인권 결의안을 우리가 찬성을 할까요? 반대를 할까요? 기권을 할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본 뒤에 북한의 의견에 따라서 하자. 국가의 대한민국의 국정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근데 외교통상부 장관은 절대로 안 된다 그러는데 찬성해야 된다 그러는데 국정원장이 나서서 북한의 뜻을 물어봐야 된다 이렇게 물어보는 나라는 도대체 어떤 나라입니까 이게?
그 당시 분위기가 사실은 국, 김만복 국정원, 저도 사실 이 책을 사서 다 읽었습니다.
예, 다 읽어보셨네요.
다 읽었는데 김만복 국정원장뿐만 아니라 이재정 통일부 장관, 박, 백종천 안보실장, 그다음 김장수 국방장관, 그다음 외교부 장관, 송민순 외교부 장관인데 이 책은 사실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우리가 핵 결정한 이십 년간의 역사를 정말 현직에 앉은 분이 실제 자기가 그 결정되는 남, 뭐 구, 구일구 공동성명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다 체험하면서 굉장히 진솔하게 썼는데 실제로 아까 뭐 황 소장은 그럴 수 있다고 했는데 그때 분위기는 사실 압도적으로 우리 송민순 장관이 혼자 코너에 몰리는 상황이었어요.
네. 통일부 장관. 예. 예. 음. 혼자 아주 뭐 고군분투한 거는 나와 있어요.
예, 이렇게 합니다. 심지어 제가 책을 읽으면 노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백 실장이 직접 송민순 장관에게 전화를 해봤더니 북쪽에서 난리가 났다.
예. 예, 예. 읽어보시죠.
공, 반공화국 세력의 인권 결의안에 찬성하는 건 절대로 정당화할 수 없다. 남측의 태도를 주시할 것이다. 그대로 두지 않겠다 얘기하니까 그 이 송 장관이 백 실장 보고 이렇게 나올 줄 모르고 전화를 했느냐 하고 막 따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노 대통령께서 북한한테 물어볼 것도 없이 찬성 투표하고 송 장관한테 바로 사표 받을까 하는 생각도 얼핏 들었다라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니까 송 장관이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예.
저는 인권 결의안에서도 찬성 못하면서 어떻게 북한 핵과 평화체제 수립을 위한 우리 방안에 대해 협력해달라고 다른 나라들을 설득할 수 있겠느냐라는 차원에서 기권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 하고 반박을 했거든요.
예. 네.
근데 이 제일 핵심은 지금 고, 송 장관의 고군분투도 중요하지만 방금 앵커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우리의 국내의 문제를 가지고 북쪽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먼저 물어보고 그걸 가지고 결정을 하겠다라고 판단한 정도의 국가 상황이었다는 게 정말 저는 그 대한민국의 통일정책, 외교정책이라는 게 정말 너무 단견적이고 편파적이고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거죠.
네.
국제, 이 통일이라는 거, 핵 문제라는 건 남북 간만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국제적인 시각과 협력 없이는 안 되는데 거기에 대한 시각은 전혀 없고, 그리고 뭐 이천칠 년 십일월은 구태여 따지자면 이천 남북 정상회담까지 성과 얻을 거 다 얻은 후에이기 때문에 뭐 극단적으로 말해서 여기 찬성을 해준다고 해서 북한에 잃을 것도 없는데 북한이 그 으름장 한번 놓는다고 야 분위기 망치니까 우리는 다시 갈지자로 작년에 찬성했지만 원래 기권으로 돌아서자.
그렇죠. 그래 결국 기권했어요. 그러니까 북한 좀 이걸 조금 극단적으로 좀 표현을 하면은 좀 과하게 표현하면 북한의 지령을 받은 대로 대한민국 정부가 유엔에서 기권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바로 저, 저 얘기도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부가 정말 대북 정책이라든가 통일 정책이라든가 북한 핵 정책이라는 게 이 정파를 초월하여 국가의 이익과 국민의 이익과 안보를 위해서 고심하, 고심하는 그런 흔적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자, 그 부분에서요.
민, 예, 말씀하시죠.
네.
예.
이천육 년 시월 초에 북한이 핵실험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일 차 핵실험을요.
예. 그렇죠. 예.
그랬는데 그로부터 일 년 뒤에 남북 정상회담을 하면서 북한 핵에 관한 문제를 갖다가 제대로 된 의제에 올리지도 못한 채 그렇게 정상회담을 했고요.
네. 못했죠.
이 부분은 그대로 팽개치 놓은 채 나머지 문제들을 가지고 북한의 대통령이 가서 정상회담을 하고 또 이 합의문에 그런 말 하나 제대로 넣지도 못하고 더 나아가서 북한의 고위급이 한국에 내려오고 대선을 앞두고 또 대선 전날 국정원장이 또 북한에 방문을 해서 한국의 대통령이 누가 될 것 같다고 가르쳐 준 겁니까?
네.
자, 그런데 그런 분이요. 또 새누리당에 입당까지 했다가 나중에 시끄러워져서 취소됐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요. 대한민국의 이 과연 저는 야당인 이런 야당들이 이런 어떤 안보적인 어떤 시각을 가진 채 또 대선에 임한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반성을 하고 대선에 임해야 된답니다.
그때는 야당 아니고, 예.
그때 여당인데
네.
그때
과거에 그랬던
<laughs>
집권 여당이죠.
사람들이 그다음에 또 이런 김만복 원장을 입당 원서를 접수받아준 새누리당도 또 뭐하는 당인지 도대체 이런 부분에서요. 기본적으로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절대 동감입니다.
그 김만복 국정원장이 이걸 구-, 북한의 뜻을 물어보자 그러니까 또 당시에 비서실장은 지금 이제 다음번 우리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문재인 당시 이제 비서실장인데, 문재인 비서실장이 또 회의 주제를 결론을, 자, 그럼 북한의 의사를 한번 물어보자 이렇게 또 결론을 내렸어요.
또 물어보자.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니, 저는 그, 이게 당시에 이렇게 모여서,
아니, 대화와 협력을 통해 하는 건 좋은데 대화하고 협력하고 허락을 받을라, 받아야 될 사, 일은 우리가 뭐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대화하고 협력해야지, 이런 걸 가지고 북쪽의 협력과 대화와 동의를 구해가 한다 하려고 하는 사고 방식 자체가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예. 예.
네.
오히려 말이죠.
예.
이, 오히려 말이죠. 시청자 여러분, 이 회고록에, 이 송민순 장관의 회고록을 보면은 오히려 당시에 노무현 전 대통령은 오히려 북한 인권결의안 찬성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네. 맞습니다. 네.
음.
네네.
있었는데, 밑에 이제 이 문재인 비서실장이나 이재정 통일부 장관이나 그다음에 또 김만복 국정원장이나 이렇게 쭉 뭐 이거는 기권을 해야 된다는 쪽으로 의견을 모으니까 이걸 어떻게 되나 뭐 이거 오히려 노무현 전 대통령이 <laughs>
김만복, 백종천. 네.
외교 안보 라인의 핵심적인 인물들을 그런 사람들을 임명한 것도 노무현 대통령의 한계거나 책임 아닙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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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기 때문에요. 정말로 외교 안보 라인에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안 되고 경제나 복지나 사회 분야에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이 좀 있어도 되죠.
아, 이게 진보적인.
예, 그런데 이 부분에서 외교 안보 라인을 갖다가 지금 진보도 아니고 한마디로 북한의 대리인 비스무리한 사람들을 갖다가 앉혀놓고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유엔에서 이렇게 지금 북한의 인권을 갖다가 이 결의안을 채택하겠다라는 부분에 그 사람들이 마치 북의 입장과 눈치를 보자라고 대거 들고 일어나서 그 사람들 뜻이 반영됐다면요. 그때 대한민국 정부는 정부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래 봅니다.
저는, 저도 개인적으로 뭐, 이거를 근데 우리가, 자, 우리가 이거를 최대한 이제 문재인 전 대표, 문재인 전 대표와 김만복 국정원장은 일단은 뭐 이거 전부 사실이 아니다, 그런 일 없다, 이런 입장을 일단 내놓게 내놨어요. 자, 우리가 백보를 양보해서 이걸 제일 좋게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정말 북한과의 관계를 이제 그동안에 이 저 남북 정상회담 가가지고 뭔가 우리가 모르는 정말 큰 걸 뭐 합의를 하고 뭐 이래서 이걸 끝까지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좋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이거 좋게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제가 제일 좋게 해석해도 저는 <laughs> 네포티즘, 영어를 써서 죄송하지만 자기 가족, 자기 친척을 필요한 것에 끌어다 쓰는 네포티즘 이상으로,
제일 좋게. 예. 예.
연고주의라고 해석되죠.
연고주의 이상, 죄송합니다. 단어가 얼른 생각하는데 연고주의 이상으로까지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동쪽하고 민족이 먼저라고 생각, 동포가 먼저, 민족이 먼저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
국가보다도.
음.
근데 그것이 감성적으로 어필하는 면을 가질지는 몰라도 음. 국가의 안보를 책임지는 사람은 사와 공을 구분 전혀 못하는 공인으로서 그 자리에 있어서도 안 될 자리에 앉아있는 형태와 같은 형태를 한 겁니다.
예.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천칠 년 십일월 십오일 안보정책조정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북한 유엔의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 것이냐, 이걸 놓고 이제 회의가 열렸는데 당시에 외교통상부 장관으로 이 회의에 참석했던 송민순 전 장관이 자기가 보고 들은 걸 회고록에 쓴 것입니다. 보셨죠, 회고록?
예, 좀 내용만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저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때쯤으로 보면요.
아, 그럴 수 있다? 음.
시월 초에 정상회담을 한 다음에 그 직후에 김양건이 한국으로 내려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대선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 대선 전날인가 또 김만복 또 국정원장이 또 북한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는 지금과 상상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남북 간의 고위급들이 왔다 갔다 했고요. 그
찬성시키게 하기 위해서 인권결의안 내용을 완화까지 합니다. 완화까지 했는데 김만복 당시 국정원장이 이것도 이게 문제가 있고 이유를 두 개를 들었는데 결의안이 북한에 대한 내정 간섭이다. 북한 인권 결의안이 북한에 대한 내정 간섭이고 남북관계 발전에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 북한한테 북한에 대한 인권 결의안을 우리가 찬성을 할까요? 반대를 할까요? 기권을 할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본 뒤에 북한의 의견에 따라서 하자. 국가의 대한민국의 국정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근데 외교통상부 장관은 절대로 안 된다 그러는데 찬성해야 된다 그러는데 국정원장이 나서서 북한의 뜻을 물어봐야 된다 이렇게 물어보는 나라는 도대체 어떤 나라입니까 이게?
그 당시 분위기가 사실은 국, 김만복 국정원 저도.
지금 이 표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노무현 정부 때 유엔의 북한 인권결의안 그 투표에서의 갈지자 행보입니다. 사실 이게 뭐 갈지자 행보죠. 이천사 년도에는 표결에 아예 불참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는 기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에 아시는 대로 칠월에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 시월에 핵실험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일 차 핵실험이죠. 그리고 십일월에 인권결의안 표결 때 우리가 노무현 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칠 년 십일월에 또 인권결의안 표결이 있는데 이걸 앞두고 이제 벌어진 일을 송민순 전 장관이 이 빙하는 움직인다 여기서 이렇게 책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직전에 있었던 그 에이펙 회담 때 경주에서 아마 노무현 전 대통령과 당시 부시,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간의 회담이 열렸습니다.
네. 네. 네.
그때 아마 북한이 그 Bank of Bangkok Delta Asia, 비디에이 은행에 지금 이런 secondary 보이콧처럼 북한의 어떤 대외 자금들이 묶여 있었는데요.
그렇죠.
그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보고 저걸 좀 풀어주십시오라고 거듭된 건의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마 월간 조선에 실렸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보면 이런 이야기 정도를 북한에 물어보고 우리가 좀 그렇게 이, 이 결의안에, 북한 인권 결의안에 찬성을 할 건데 너네가 양해 좀 해줄래 하고 충분히 물었을 수 있다. 그 당시는 분위기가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물론 아주 잘못된 일이죠.
그때 말이죠. 이게 기가 막힌 얘기인데 유엔 인권결의안을 표결 앞두고 한국이 혹시 또 기권하거나 뭐 이럴까 봐 한국을
노무현 정부 시절인 이천칠 년 유엔 총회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 때 우리 정부가 기권을 최종 결정하기에 앞서 북한의 의견을 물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당시 외교통상부 장관이었던 송민순 북한대학원 대학교 총장이 최근 발간한 회고록 빙하는 움직인다에서 이렇게 밝힌 건데요. 당시 김만복 국정원장은 북한의 의견을 확인해보자고 제안했고 문재인 당시 비서실장은 김만복 원장의 견해를 수용해 북한 입장을 확인해보기로 결론을 내렸다고 송 총장은 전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이 핵실험을 한 이천육 년 북한 인권결의안 표결에서 찬성했다가 이천칠 년 다시 기권해 일관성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윤정 앵커가 그 말한 책이 이 송민순 전 장관의 이 빙하는 움직인다, 바로 이 책입니다. 바로 이 책인데.